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쩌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언박싱 영상이에요. 제가 경매에 참여해서 낙찰을 받았답니다. 어떤 아이가 들어있을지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. 가격은 얼마 안 되는데 그래도 사장님이 포장을 아주 깔끔하게 해주셨네요. 택배는 언제나 기분이 좋은데 이 신문 처리가 너무 번거로워요. 그쵸? 두 개 낙찰받았거든요. 한 아이가 보이네요. 얘랑 그리고 이 아이 한번 까보겠습니다. 사장님이 아주 테이프로 꼼꼼하게 붙여주셔가지고 잘 떨어지지가 않네요. 화장지로 또 이렇게 꼼꼼히 싸주시고 사장님들 수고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. 가격은 얼마 안 되는데 죄송하게 말이죠. <laughs> 짜잔! 이 아이들입니다. 한 번 경매에 참여하고 이렇게 무려 3가지나 낙찰받았답니다. 왜냐하면 이렇게 3가지를 한꺼번에 경매에 올리셨더라고요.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서 참여를 했지요. 이름표도 넣어주시고 싸게 낙찰받아도 이렇게 해주실 건 다 해주시네요. 사진에 봤던 그대로 그 제품이 맞네요.
세 사람이서 마지막에 이 아이를 눈독 들이는 사람들이 세 사람 있어가지고 저 포함해서 접전 끝에 제가 5,000원에 낙찰받았답니다. 1,200원에 시작해가지고 5,000원에 이 세 아이를 낙찰받았어요. 이름은 청법사, 즈와킨, 갈법사 이렇게 세 가지였어요. 이 청법사는 머리가 두 개였는데 저기 중간에 파묻혀 갖고 지금 안 보이고 있네요. 그리고 색깔이 진한 아이가 즈와킨 같아요. 그리고 조금 갈색빛을 띠는 아이가 갈법사. 가격은 청법사는 사이트에 얼마에 팔리나 찾아봤더니 외두에 2,000원 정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얘가 지금 머리가 두 개니까 그래도 4,000원 정도 될 것이고, 즈와킨은 한 몸인데 머리가 세 개란 말이에요. 요것도 찾아봤더니 판매 사이트에서 한 5,000원 정도에 판매되더라고요. 그리고 갈법사는 일반 판매는 하지 않고 있더라고요. 그 사이트에 갈법사가 없었어요. 근데 요렇게 경매 사이트에 갈법사랑 청법사, 즈와킨 이렇게 올라와 있어서 1타 3피로 욕심을 한번 내봤지요. 그래서 제가 접전 끝에 5,000원에 낙찰받은 아이들이랍니다. 건강해 보이죠? 건강해 보이고 한꺼번에 세 가지나 낙찰받아서 더 좋으네요. <laughs> 5,000원이면 싸게 낙찰받은 것 같죠? 마음에 드네요. 얘들은 화분도 경매로 낙찰받은 화분이 예전에 낙찰받아서 갖고 있던 화분이 있어요. 그 화분은 4,000원에 낙찰받았답니다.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 아이들 모두 합식해서 심어줄까 하고 생각 중입니다. 그러면 이제 다음 아이는 뭘까요? 한번 보실게요. 얘는 5,000원에다가 그 택배비까지 한 8,000원 밖에 안 되잖아요. 그래서 택배비가 아까워서 얘도 물론 경매로 낙찰받았어요.
짜잔. 뭘까요? 여러분들 다 아시는 장미 모양을 한 끈적끈적한 아이 릴리패드입니다. 릴리패드는 3,040원에 낙찰받았어요. 1,000원이 시작가였는데 외두에 1,000원으로 치면 6,000원 정도 되잖아요. 근데 3,040원에 낙찰받았으면 얘도 싸게 낙찰받았죠? 근데 얘들은 다 이렇게 한 몸이 아니고 적심해가지고 뿌리 내린 아이들 같아요. 건강해 보이죠? 그래도 이제 택배 상자 속에서 막 흙이 좀 많이 묻었네요. 그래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두 아이 경매에서 낙찰받은 8,040원? 8,040원에 두 아이 낙찰받았답니다. 이제 얘들을 여기 있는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. 얘는 예전에 4,000원에 얘도 이 화분도 낙찰받았답니다. 그래서 굵은 마사토가 없어가지고 이거 마트에 파는 그 스티로폼 접시 있잖아요. 그 접시를 잘라서 깔았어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위에 소림 마사토 얹어서 그렇게 심어주려고 합니다. 그리고 릴리패드는 이 화분에다가 산발 화분에 심어주려고 합니다. 분갈이를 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짜잔! 분갈이를 해왔습니다. 예쁘죠? 마음에 드네요. 낙찰받은 화분에 낙찰받은 아이들 저렴하게 해서 더 뿌듯하네요. 근데 저 화원에서 온 흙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혹시나 병충해가 있지 않을까 해서 방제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릴리패드도 예쁘네요. 방제를 해줄게요.
얘들이 다 적심해서 뿌리 내린 아이들이라 좀 분갈이 하는데 조금 어려웠어요. 한 몸이면 그냥 넣어서 이렇게 흙 넣어주면 쉬운데 예쁘게 키울게요.